젊은 지성의 소리. 여기는 서울교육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. S E B S.
뭐야, 왜 그러는데? 심각한 일이야?
심각한 까지는 아니고 그냥 현주랑 내일이야.
왜? 싸웠어?
그런 건 아닌데 아무래도 상황이 서로 다르다 보니까 좀 힘드네.
그치. 아무래도 언니가 학생일 때 연애랑은 좀 다르지?
음, 둘 다 학생이었을 때는 상황이 같으니까 서로 잘 이해되고 더 잘 통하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뭔가 보이지 않는 벽이 생긴 느낌? 그리고 갈수록 조급해져. 나 기다려주는 현주 보면서, 그리고 취업에 발버둥 친 나 보면서 갈수록 무섭고 조급해져. 연애도 취업도 둘 다 잡고 싶은데 둘 다 잡으려고 할수록 더 빠져나가는 것 같아.
언니도 오빠 마음 잘 알 거야. 겪어봤으니까. 그리고 지금 언니도 많이 힘들 거야. 괜히 오빠가 자기한테 미안해할까 봐. 아님 자기 때문에 불편할까 봐 걱정도 되고. 직장 일은 그것대로 스트레스 받고. 아휴, 하여튼 언니도 지금 많이 힘들 거야.
근데 넌 꼭 직장인으로 돼본 것처럼 말한다?
아니, 생각해 봤을 때 그렇다는 거지. 암튼 둘이 어쩔 수 없이 힘든 것 때문에 헤어지는 건 아닌 것 같아.
응? 헤어질 생각 한 적은 없어. 서로 노력해야 되는 거 알고 노력하고 있는데 그냥 좀 힘들어서 생각이 많았던 거야. 상황이 서로 다른 거지 서로 좋아하는 마음이 다른 건 아니잖아.
어, 어, 그치.
현주도 노력 많이 해줘. 그렇게 자기 얘기하는 거 좋아하던 애가 내 얘기 더 많이 들어주려고 해. 오늘은 어땠는지, 힘들진 않았는지, 무엇보다 항상 나를 믿어준다고 말해주기도 하고.
한결이도 이렇게 노력하고 있었던 걸까? 내가 그런 걸 놓치고 있었던 건 아닐까?
앞으로도 힘들거나 서운한 일 있으면 서로 솔직하게 얘기하고 서로 노력하려고. 얘기 들어줘서 고맙다.
아니야, 뭘.
어, 이한결.
어, 너도 있었네?
어, 수업 끝나고 잠깐 왔어. 너도 앉아.
어, 그럴까 그럼?
아, 맞다. 나 과제가 있었지, 참. 둘이 얘기하다가 가. 먼저 갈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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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왜 그래?
아니, 형, 요즘 쟤가 날 자꾸 피하는 것 같아. 혹시 내가 뭐 잘못했나?
글쎄, 너가 잘못 느끼는 거 아니야? 난 잘 모르겠는데. 근데 요즘 서아가 좀 생각이 많아 보이긴 해.
전에는 무슨 일 있으면 나한테 제일 먼저 얘기하더니.
나 잘하고 있는 거겠지. 상황은 변했지만 마음은 그대로니까 서로 노력한다? 나는 왜 그 생각은 못했지? 한결이도 도윤 오빠처럼 힘들었는데 말 안 했던 걸까? 우리 사이에 솔직함이 언제부터 사라졌던 걸까? 내가 좀 더 노력했더라면 우리 관계가 좀 나아졌을까? 나만 힘든 줄 알았는데 너도 힘들었겠지? 어쩌면 네가 더?
여기.
와, 고마워.
내가 고마운 거야? 밀크티가 고마운 거야?
당연히 요 달달한 밀크티지. 가 아니라 이걸 사다 주신 센스 달달한 우리 남친이지.
알았으니까 천천히 마셔. 누가 뺏어간대?
근데 너 그거 안 마시잖아.
너 다 마셔.
아싸, 이따 집 가서 마셔야지.
여기.
어? 어. 여긴 어쩐 일이야?
여기 우리 집 앞인데?
아, 그치.
혹시 나 뭐 잘못한 거 있어?
무슨 말이야? 그런 거 없어.
그치. 아니, 너가 요즘 나 피하는 것 같길래 물어본 건데 쓸데없는 생각인 거지?
그, 그치. 넌 생각을 해도 무슨 말도 안 되게 아니야.
근데 무슨 고민 있는 건 맞지? 야, 너 고민 있으면 손가락 두드리는 거 한두 번 봐. 무슨 일인데?
앞으로 정말 힘들 걸 아는 일이면 넌 그 일 시작할 거야?
글쎄, 무슨 일인지에 따라 달라지겠지?
그 일 때문에 네가 너무 힘들어지면? 그래서 네 옆에 있는 사람까지 힘들어지면?
내가 티 안 내면 되지. 그 사람이 나 때문에 힘들지 않게.
역시 너도 그랬구나. 힘든데 안 힘든 척. 결국 우린 서로를 힘들게 할 사람들이었어.
집까지 같이 갈래?
미안. 어디 들릴 데가 있어서. 나 혼자 갈게. 들어가.
어, 어, 그래.
백소연? 쟤 백소연 아니야? 이때 쟤도 한결이 좋아했었지. 쟤 때문에 일부러 한결이한테 빨리 고백한 거였는데. 모르는 척 해야겠다.
어, 이서아. 어디가?
쟤는 왜 저럴 때만 시력이 좋은 거야. 어. 수업 끝나서 카페나 가려고 했지.
같이 가자. 아, 여기는 내 같은 동아리 동생 백소연이고, 여기는 내 친구 이서아.
아, 안녕하세요.
뭐, 우리도 수업 끝나서 카페 가려고 했는데, 괜찮으면 같이 가자.
그래, 가자.
내가 도대체 여기 왜 있는 거지? 주문은 했어?
어, 했지? 난 아메리카노, 너 건 밀크티, 그리고 치즈케이크.
어쩜 그렇게 잘한대?
음, 나니까? 아메리카노 두 잔, 너 건 밀크티, 그리고 치즈케이크.
어, Thank you.
근데 혹시 밀크티 좋아하시나 봐요.
아, 네. 되게 좋아해요.
이해 안 되지. 아, 소연이도 나처럼 밀크티 별로 안 좋아하거든. 아, 그나저나 이번에 밴드 선곡이 진짜 대박인 것 같아. 대중성도 좋고, 밴드 합주로도 좋고. 아, 그리고 너가 대박이야, 진짜.
에이 무슨 오빠도 그렇고 밴드 사람들이 그렇게 잘 챙겨줘서 그런 거지.
아, 이번에 우리 밴드 동아리 공연습하는 거 있거든. 근데 얘가 진짜 노래를 잘해서 이번 축제는 무조건 대박이야.
에이 무슨 오빠는 과장을 그렇게 해.
와, 노래도 공부도 잘하시고 세상 완전 혼자 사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오빠가 저 놀리는 거예요.
둘이 원래 이렇게 가까웠었나? 말도 잘 통하는 것 같고. 그냥 잘 어울리네. 자연스럽고. 어? 아, 이.
내 이럴 줄 알았어. 어떻게 매번 똑같이 그러냐?
야, 무슨 내가 매번 그랬다 그래.
어, 잠깐만. 나 전화 와서 잠깐 받고 올게.
오빠랑 친하셔서 좋으시겠어요.
아, 네. 네?
아, 오빠 되게 좋잖아요, 사람이.
네, 정말 좋죠. 쟨 너무 좋아서 탈이에요. 부탁 거절도 잘 못해서 답답하다니까요? 한 번은 도려하십니까한테 끌려갈 뻔한 거. 제가 잡아온 적도 있어요.
오빠에 대해서 되게 잘 아시네요, 많이.
네, 뭐. 나름 오래 봤으니까요.
오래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오빠 좋잖아요, 사람이.
많이 좋아하나 보네. 내가 없으면 소연이가 한결이 옆에 있어줄까? 그럼 한결이가 좀 덜 힘들까? 얘가 한결이 옆에 있는 게 답일 수도 있잖아.
정말 좋은 애예요. 소연님도 그런 분 같고요.
아니에요. 언니가 더 좋은 사람일 거예요, 분명.
그래. 소연이가 한결이 옆에 있는 게 맞을 거야. 그렇게 하려고 과거로 돌아온 걸 거고. 야, 지난번에 소연이 만났잖아. 진짜 괜찮더라.
어, 뭐, 괜찮지?
성격도 밝고 착하고 그리고 말도 진짜 잘하던데.
어, 뭐, 괜찮지.
그리고 노래도 잘하고 공부도 잘한다며. 이 정도면 진짜 그냥 완벽 아니야? 그리고 소연이 걔도 너 좋게 생각하는 것 같던데. 야, 그런 사람 흔치 않다, 너. 어때, 넌?
야, 이서아.
어?
너 왜 자꾸 걔 얘기하는 거야?
아니, 소연이 진짜 괜찮은 애 같고 걔도 너 좋아한다니까 그런 거지. 그게 왜?
아니, 막말로 걔가 좋은 사람이라고 해도 너랑 뭔 상관인데?
아니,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? 그리고 왜 이렇게 신경질이야?
저번에 나한테 힘들 거 아는 일 시작할 거냐고 물어본 것도 그렇고, 자꾸 나 피하는 것도 그렇고, 요즘 왜 그러는 거야, 너?
아니, 내가 무슨...
난 할 거야. 아무리 힘들어도, 그리고 힘들 걸 내가 알아도 그 일 시작할 거라고. 나도 하나만 물어볼게. 넌 그냥 내가 친구야?
알아. 너한텐 내가 그냥 친구 아닌 거. 나한테도 그래. 근데 서로 힘들게 하는 거, 그리고 내가 너 힘들게 하는 거 난 못하겠어. 어, 그냥 우리 친구잖아. 너랑 나랑. 앞으로도 그럴 거고.
그래. 나 먼저 갈게.
괜찮아. 잘한 거야.
무슨 일이야? 갑자기 술을 가- 마시자 그러고?
안주 사왔어. 퇴근하고 바로 온 거야?
네 목소리 듣고 바로 안 올 수가 있어야지. 어이구, 표정은 더하네. 무슨 일이야?
아니, 그냥 언니랑 간만에 술 한잔 하고 싶어서. 나 진짜 괜찮아. 왜 그래?
안 괜찮잖아. 너 안 괜찮은데 괜찮은 척 하는 거, 그거 진짜 안 좋은 거야.
내가 무슨 괜찮은 척을 해.
분명 속상한데 네가 어려 보일까, 누가 상처받지 않을까 해서 괜찮은 척 하는 거? 그거 되게 바보 같은 거야.
나만 괜찮으면 그 사람이 덜 힘들어지는데도 그래도 바보 같은 거야?
그래서 더 바보 같은 거지. 괜찮은 척, 너를 속이는 거잖아. 그리고 그렇게 괜찮은 척 하면 그 사람이 덜 힘들어할 것 같아? 더 힘들어. 쟤가 분명 괜찮지 않을 텐데. 네가 말은 안 해주고. 괜찮은 척하는 네 모습 보는 게 더 힘들지 않을까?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는데 너 때문에 누가 힘들어한다고 포기하고 괜찮은 척하는 거? 그거 그 사람한테 좋은 거 아니야. 너한테도 좋은 게 아니고.
고마워, 언니. 당연한 걸 언니가 말해줘서 알았네.
에이, 갑자기 와서 이렇게 잔소리만 늘어났는데 뭐. 아, 이쯤에서 그만하고 너 너무 많이 마셨다. 얼른 자자, 응?
이것만 비우고?
폰 케이스도 주인 닮아서 예쁜 거 봐.
야, 좀 예쁘긴 하지. 우리 이거 커플로 맞출까?
그럴까?
그자. 완전 귀엽잖아.
아니, 안 그래도 나도 폰 케이스 맞출래 했거든.
아, 진짜?
응.
이거 이번에 새로 나왔다고 들은 것 같은데?
어디서?
이걸 어떻게 포기해. 그래. 원래대로 한결이한테 고백하고 걔가 받아주면 다시 현재로 돌아가는 거야. 침착하자. 얘가 이제 수업이 끝났을 텐데.
근데 나 오빠한테 할 말 있는데 해도 돼? 나 오빠 좋아해.
아니야. 그럴 리가 없어. 원래대로라면 내가 한결이한테 고백하는 날이란 말이야. 그냥 우리 친구잖아. 설마 저번에 그 일 때문에 과거가 바뀐 건가? 괜찮아. 과거 사진 지우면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거잖아. 그날이 이틀 전이니까 이틀 전 사진 지우면 그럼 돌아갈 수 있는 거잖아. 이게 왜, 이게 왜 안 돼? 거짓말. 이런 말 없었잖아. 거짓말이지? 거짓말이야. 거짓말. 선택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른다. 이틀 전까지만 해도 난 한결이에게 고백하지 않겠다고 선택했고 너무 늦게 마음이 변한 것도 내 선택이었다. 그리고 지금은 그 책임이 찾아온 것이다. 당연하게도 책임은 내가 원하는 때에 찾아오지 않고 선택은 절대 두 번의 기회를 주지 않는다.